가자. 자, 오늘 어디 가는 날입니까?
가구 침대 엄청 예쁜 거 살 거야.
그 침대?
응.
돈은 누가 내는데?
어? 오늘 엄마 내줘.
돈 누가 냅니까? 오늘 뭐 하러 가는 날이죠?
아, 가구 사러 간다고 아까 전부터 말했잖아요.
영원히 써야 되니까 예쁜 걸로 골라야지.
가서 책상하고 침대 각각 골라야 돼.
응.
책상 한 개, 침대 한 개.
침대 안 돼.
엄마는 어떤 책상 가서 다 고를 거야.
엄마 책상 고를 때 나 의자도 골라야 돼?
어린이 보호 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그럼 의자도 골라야지, 당연히.
응.
다, 다 여기 거 지금 다 버리고 갈 거야.
진짜? 그 티비도 버리고 갈 거야?
응.
그 핸드, 엄마 핸드폰도 버리고 갈 거야?
아니,
될까 지금 고민 중이야.
있잖아. 언니 방 꾸밀 때 한 가지 색깔 주제로 꾸미는 게 좋겠지?
해산품 좋지.
지금 괜찮아?
응.
아니 내가 아침부터 만 번은 빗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아, 괜찮아. 아니, 서윤이는 그 노란 색상이 컬, 그 방 안에 컨셉이더라. 노란색 벽지 택했어.
나 말이다?
응.
나 노란색 내가 언제 선택했어?
엄마가.
왜?
엄마 내 방 무슨 색으로 했어?
완전 노란색 아니라 약간 노란색.
아.
아,
서준이 건 회색깔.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아이보리색! 아이보리색! 아!
내가 아이보리 색이 싫어.
진짜지?
이 차량, 이 차량 색깔.
네?
왜?
이 차량 색깔.
이 아이보리라고 엄마?
응.
엄마 아이보리.
이 색깔 말하는 거 아니야? 이 색깔?
어.
왜?
이 색깔? 찍었어.
아니, 난 안 찍어도 돼. 너네 말하는 거 찍으면 돼.
아, 그거 말고. 위치. 나는 가구도 어 살짝 아이보리색에다가 에르메스 가방.
나 엄청 천재 아니야?
천재.
역시 천재야. 독자님들도 저 그렇게 생각하죠? 저 완전 천재야.
못생겼다.
어깨셔.
<laughs> 엄마도 이런 때 나가 잘 된 거야. 나 얼마나 이쁘다고 내가 엘리베이터에서 얼마나 칭찬해주는데 그것도 내가 눈이 엄청 이쁘대.
누가?
어, 나 맨날 맨날 엘리베이터 때마다 탈 때마다 맨날 맨날 나 눈 이쁘다는 소리 엄청 많이 듣다, 듣잖아.
마스크를 딱 가리니까 눈만 예쁜 거지.
아,
다른 건 안 예쁘다 그 말 아닐까?
아니야, 나 점점 마스크 벗은 다음에 맞아.
우리는 그냥 눈이 예뻐.
음.
눈이 예뻐가지고 마기꾼이야 우리는 그냥.
언니, 언니 여드름
엄마 마기꾼이 뭔지 알아?
몰라.
마스크 뭐지? 마기꾼이니까 마스크 사기꾼.
아, 그게 마기꾼이야?
어, 마스크 썼는데 이쁜 척. 눈 이게 눈만 보이잖아. 그럼 눈이 이쁜 사람들 그 마기꾼이라고 불러.
<laughs> 아, 그래? 그럼 나도 마기꾼인가?
어.
인정.
어, 어, 인정? 마스크 꼈을 때만 예쁜 사람이지?
그리고 코가 겁나 큰데 눈만 예뻐.
독자님들, 근데 내가 마기꾼이야?
어, 어.
어, 난 마기꾼이구나. 알았어.
독자님들, 우리 엄마 지금 마스크 벗고 있습니다. 차량에서.
차량에서 마스크 벗고 있지, 내 차량인데.
아니, 아니, 다른 데서 마스크 벗으면 안 되지.
아, 좀, 좀 그러지 좀 마. 마스크.
나도 마스크 쓰고 있어, 지금.
아, 그 네 마음이고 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와, 인성 봐봐요, 인성. 우리 엄마 인성 원래 이래요. 저 인성은 정말 아주 깨끗하죠. 저는 코로나 십구로 방어, 그 방역 수칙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나 유튜브 계정 나도 구독자 많이 생기고 싶은데 내가 오늘 올라갈 영상 올라가면 내 댓글 달을 텐데 고정이 가져가지고 하트 눌러가지고 그 뭐 댓글 달아주면 안 돼?
어, 어. 알았어. 오케이.
진짜로?
응.
피씨방에 재민이라고 하나 볼까?
엄마 레몬 트리 알아?
모르나. 가만히 있어봐.
헐.
엄마 마스크 끼고.
어, 나도 나도 그거 쓸래요.
흰 마스크? 그건 블랙?
난 블랙 예뻐.
응. 가자.
아싸.
엄마가 꺼내주면 내려. 가만히 있어봐.
Yes, we are, we are so I know.
잠깐만.
서울 너무 수도권 쪽이어가지고.
내려.
나 여기 안 돼. Just got a lemon clean.
내려. 내려.
엄마, 아, 무서워. 너무.
어. 어떤 데다 나가서.
엄마가 엄마 방에 나.
엄마 이런 사장 같은 거 느낌 나지?
엄마 이거 집에서 이거 샀어.
진짜?
어.
엄마 방 이거 샀어 엄마?
어, 끼지 마.
아 여기 와봐. 나 진짜 엄청 대단한 거 찾았어.
엄마 그거 샀다니까?
아 제가 엄마 여기 와봐. 엄청 대단한 거 나 봤어.
뭘 엄청 대단한 거야.
아 여기 와봐. 여기 와보시오.
어떤 대단한 거야.
야, 여기 와봐.
어.
어디 갔다? 여기 아닌 거. 아 여기 맞네. 그래 나 이거.
이걸 어디다 놔?
이거 파전 파탄도 엄청 좋다.
이거 우리 집에 방에 들어갈 데가 없어.
없어. 근데 이거 응. 큰 집 정도?
응. 들어갈 데가 없어.
아니.
내 엄마.
의자도 사야지. 이렇게 둘이 오는 거지. 오케이, 알았어. 내가 앉아볼게. 이게 얼음이 조금 커서도 이게 의자가 네가 있는 의자보다는 편.
어이야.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서연아, 서연아, 엄마 이거 샀어. 어때? 좋겠지? 우리 사진 기대돼?
기대돼요.
기대돼요.
엄마 그 전에 우리 갈 수는 있나? 집에?
어, 갈 수 있어. 근데 가구는 안 들어왔으니까 일주일 지난 다음에 갈 수 있어.
지금?
그 그러니까 그거 뭐였지? 그게 이거 하고
어, 어, 갈 수는 있어.
그거 하면서 가도 된다고.
그 잠깐만 인테리어 대, 내 일, 일주일 다음에 된다고 했잖아.
어,
그럼 일주일 다음에 우리 집 구경해도 되는 거야?
아니 그때는 우리 아예 집이야 우리 집이야.
어. 우리 집
근데 근데
맞아, 그때는 아예 가구도 있어요. 우리 집 약간 나가.
엄마
뭐 샀습니까?
제 책상이랑 침대를 샀습니다.
어때요?
진짜.
생애 첫 책상과 침대를 가지는 기분. 생애 첫은 아니네요?
아, 뭔가 살짝 방이 좁아져도 그래도 뭐 머스 뭔가 재미랑 그 추억 같은 거?
응.
아, 그 다음에 또 그 뭐 방이 좁아져도 그래도 뭔가 제가 필요한 건 있어야 되니까.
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기대되겠다.
근데 엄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엄마 방은 넓으니까 넓으면 더 좋은 거 고급진 거 살 수 있잖아.
왜요?
응?
아, 아니죠.
아니 우리 집은 너무
책장을 샀다니까요, 저는.
어? 유튜브 한다, 유튜브 한다고 완전 사장 그 회사의 사장님만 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샀다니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엄마가.
이게 다예요?
네.
아, 너무 심플한데요? 갑시다. 이제 골랐으니까.
자, 내가 엄마였으면 이거 샀다.
아유, 그 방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
내가 엄마한테 베드 테이블 사줬겠다. 야, 비 나온 거, 어, 야, 야, 진짜 나오는데?
갑시다.
테이블에 사이클 있었으면
거기서 까보는 거야. 자, 오늘 가구 보고 우리 집으로 갑니다. 새로.
새롭게 이사, 이사하는 집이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laughs>
인테리어 하고 들어가요.